<laughs> 아이, 좋네요. 네. 자, 오늘 여러분들 드디어 평화협정이 맺어졌습니다. <laughs> 이제 평화가 왔어요. 언제 평화가 없었냐고요? 네, 없었습니다. 65년 동안 우리나라는 종전 형태가 아닌 뭔 말이야, 휴전 상태로 쭉 지내왔죠. 싸움만 하지 않고 총칼은 들지 않고 항상 전쟁의 위협에서 잠을 잘 자긴 했지만 우리 또 이게 잠을 못 잘 때도 있었죠. 미사일 으아! 이런 경우들도 많이 아주 고민이 많았었습니다. 아무튼 기분이 좋네요. 크리에이터가 만약에 이제 우리가 통일이 되는 것도 물론 시간이 필요하지만 종전이 되고 이제 북한으로 가서 우리가 옥류관 냉면을 먹는다든가 뭐 평양식 또 어떤 요리, 만두, 개성 만두, 뭐 그리고 개마고원에 가서 뭔가 여행, 경치 찍고 막 이런 거, 백두산, 어? 야호! 왜냐면 제가 또 백씨 아닙니까? 네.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한번 잠깐 해봤는데 왠지 기분이 오묘하더라고요. 전혀 한 번도 생각하지 못했던 컨텐츠에 대한 확대, 확장 이런 것이 오늘 좀 이걸 보면서도 되게 뭐랄까요, 우리가 한민족인데 사실 그죠? 같은 언어를 쓰고 어떤 통역이나 이런 거 필요 없이 그냥 주거니 받거니 얘기를 할 수 있다는 거를 보면서 왜 이렇게 우리가 오랫동안 멀리 있었나, 그런 말들이 생각이 나네요. 남북 제1차 정상회담.
예, 안녕하십니까. 제가 어떻게든 그 통일을 해가지고, 예, 남북 정상회담에 뭐 핵이나 미사일 절대 쏘지 않고 이것을 아주 확실하게 평화를 맺도록 하겠습니다.
반갑습니다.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국민 여러분들, 제가 다녀. <laughs> 네, 아이 뭐 안 되는 거 하는 것보다 반갑습니다. 이거 제가 서울시장인데요. 정말 아주 어렵거든요. <laughs> 아무튼 기분이 되게 좋아서 오늘 영상은 여러분들도 비슷한 감정을 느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올려보는 거고요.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, 여러분. 우리가 그동안 맨날 여행 영상들이 뭐 가까운 일본, 그리고 뭐 외국, 뭐 유럽, 어디 이런 데만 상상을 해보다가 북한 여행 영상 왠지 재미가 있지 않을까요? 네. 예전에는 우리가 뭐 그런 게 말도 안 되고 되게 뭐랄까 꿈도 못 꿨죠, 사실. 근데 지금은 나 북한 여행 갔다 오는 영상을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이제 곧 다가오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한번 해보네요. <laughs> 아, 냉면. 아, 또 제가 냉면을 또 그렇게 좋아하진 않지만 실제로 평양냉면이 과연 얼마큼 맛있는지 진짜 한번 먹어보고는 싶네요. 네. <laughs> 아, 오늘 그리고 이 여러분들 멋있지 않습니까? 예, 선글라스가 딱 있는데요. 아우. 아우! <laughs> 아, 오늘 샀어요. 네. 또 제가 중고거래를 통해서 또 이렇게 안경을 샀는데요. <laughs> 잘 어울리죠? 예. 요걸 제가 딱 보는 순간 그냥 새거 딱 그냥 클릭 딱 전화 딱 만나서 딱 딱 딱 딱 딱 해서 샀는데, 아, 좋습니다. 아, 안경은 옵티컬 W라는 브랜드인데요. 젠틀몬스터를 살까 하다가 제가 젠틀하지 않아서 그냥 옵티컬 W를 샀는데 아직까지는 길들이는 상태라서 여기가 조금 아파서 아우! 되게 재밌는 안경인 것 같아서 제가 선글라스를 사려고 계속 했는데 요거 마음에 듭니다. 딱 아까도 지하철에서 타고 오는데 사람들이 재밌게 보더라고요. <laughs> 저도 이제 시그니처가 하나씩 생겨야 될 것 같아서 뭐 헤어스타일이나 패션 스타일은 뭐 어떻게 나중에 또 업그레이드를 할 거고, 일단은 이 안경 자주 쓰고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좋은 일 여러분들과 함께 오늘 행복한 상상을 한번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좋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다음 영상은 또 제정신으로 돌아와서 영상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매주 수요일에는 무리수 기대하시죠. <laughs> 아이, 나 왜 이렇게 웃기지? 구독자 나가면 안 되는데 맨날 영상 올리면 구독자 나가고, 아우 진짜 맨날 구독자가 없어지고 그냥.